아쉬운 지연이.
새별 프렌즈. 여기에 동물들, 귀여운 동물들 보러.
주차장.
어, 주차장.
아, 괜찮아요?
몇 분 걸리지? 이십 분이다.
어.
<laughs> 오, 멋있는데? 우와. 아이고, 아이고, 똥. 아이고. 안녕. 어, 먹이 달라고 오는 것 같아, 여보.
어. 오, 맞아.
여보, 나 돼지 있어.
너 돼지도 있어. <laughs> 대박이다.
너가 뭐, 너가 누구지?
엄청 커.
음, 어!
어, 어.
알파카는 당근 스틱. 당근, 당근 줄게. 네. 알겠어, 줄게. 오, 돼지는 먹을 게 없는데? 어? 여보가 이번엔 줘봐.
오, 오,
<laughs> 어, 꼬마 돼지도 있다. 어, 너무 재밌어.
돼지.
돼지는, 돼지는 내비두자.
돼지 안 먹네?
돼지는 너무 많이 먹. 쟤, 얘 누구야?
아우, 얘 좀 찍어야겠다.
너 진짜 너무 말랐다.
오, 어, 어,
<laughs>
어, 얘 온다.
너 먹으러 왔어?
<laughs> 어, 어, 어. <laughs> 아우, 귀여워. 어, 온다.
줄게, 줄게, 줄게.
여보, 반찬통 조심해. 어, 어, 안 돼, 안 돼.
뺄게.
줘, 줘, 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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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기 당나귀랑 엄마 당나귀랑 있어. 우유 먹는다, 우유.
저 애기는 안 먹고 싶은가?
뭐 먹어?
제, 어, 그만 좀 안 빠져?
그만, 아우! 얘가 깨물고 있어. <laughs> 노래가 너무 웃겨.
어, 미안해.
찌끄만 거.
오.
<laughs> 이빨 봐.
그러네. 어, 예쁘다.
얘 많이 기다렸나 봐. 됐어?
어.
하나만 더 줄게. <laughs> 안녕.
거울입니다.
아, 거의, 아.
네. 이게 삼 주 됐어요.
어. 얘 이거 안 먹나 봐. <laughs>
당근만 먹나? 아이고, 다 떨어져.
이게 너무 짧아가지고 이제. 네? 이거 너무 사람같이 생겼어. 어, 세 마리가 왔어.
No, no. 그렇지. 오, 얘 잘 먹는다.
잘 먹었어?
오, 아주 건강하네.
<laughs> 세 마리. 어, 얘 먹네?
어. 이거 편식 안 한다.
그래, 먹는 애 줘야지 뭐.
이건 먹는 게 아니야.
<laughs> 쳐다보는 것 봐.
하나 더 줘? 얘 이거 잘 먹네. 됐어.
<laughs>
어? 나 누가 봐도. 과연 이 유혹이 여기까지 올래나?
얘도, 이거 수염 봐.
음, 이거 수염 났네, 여기.
머리카락 같아. 가발 같, 가발 같아.
<laughs> 우리가 왔다.
제 성격이 너무 개팍해가지고. 아, 무서워. 여기로 와야지.
그니까 저렇게 온다니까.
오! 근데 너무 카, 작다.
不可以啊，哦，他慢慢扭。
구멍이 너무
바나나 구멍이 아니.
됐다, 됐다. <laughs> 제일 높이 올라가서 바나나 먹네.
저 먹는 거 봐. 껍질 벗겨져. 오.
<laughs> 진짜 맛있게 먹네.
지현이다! 지현이! 지현이랑 같이 찍어야 돼. 어, 같이 찍어줘.
<laughs> 같이 찍어줄게. <laughs> 이게 뭐? <laughs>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게 생겼. <laughs> 어, 귀여워. 귀여워라. 우와. 어머, 강아지도 있네. 응. 제발.
둘러싸여 그렇지.
와, 우와, 우와, 예쁘다. 와, 우와. 조심, 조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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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아, 대박이다. 어떻게 이런 곳이 있지?
그니까. 여기도 길을 이렇게 뚫어놨네. 아.
어, 일로 와, 이제.
도, 아.
이제 차 와서 가야 돼.
그래, 가자.
이렇게 맞네.
어.
너무 나 찍어.
뭐 멋있는데? 앞에서? 와, 이거 선크림.
어휴, 조심해.
응. <laughs>
에서도 그치 맛있게 먹었는데.
와, 향기 뭐야? 아, 예쁘다.
나 눌렀잖아.
음, 맛있어.
음, 맛있는데?
그러니까. 아. 어, 예쁘다. 너무 예뻐. 우와.
왜냐면 과자 좀 먼저 넣으려고.
아. 우와. 우와. 진짜 예쁘다. 헐. 우와. 여보, 이거 먹을 거랑 과일 이렇게 해주셨어. 우와.
야, 이거 한 끼 아침 이걸로 해 먹으면 되겠다. 냉장고가 어딨어?
이거. 여긴 진짜 애기들이랑 오면은 애기들 진짜 좋겠다. 여기 놀 거 진짜 많네. 우와. 우와. 뭐야, 귀여워.
우유, 애기 우유.
어, 또 많이 해주셨네. 우와, 진짜.
오름거.
<laughs> 잠깐만, 나 조금만 더 구경해볼게. 어, 방이 엄청 넓어.
나도 좀, 나도 밖에서부터 천천히 구경해볼래.
우와.
수영장이다. 어, 여보 빨리 있다.
우와.
어, 세탁기. 우와. 튜브도 있네. 오. 나 이 층 갈게. 오, 뭐야? 방 왜 이렇게 엄청 넓어가. 이쪽에는 아, 화장실. 화장실이 두 개가 있는 것 같아요. 우와. 어, 예뻐. 우와. 여기도 침대가 있네. 어. 우와. 우와. 아, 여기는 한 일주일 있어야 되는데 이틀밖에 안 있다니. 삼 일이지, 삼 일. 여기도 방이 있네? 오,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우와. 이야. 동영상인데, 이거?
아, 그래?
응. 여기 근데 끊어지면 어떡해? 어, 책도 있네, 동화책. 어, 근데 단단하긴 한데 무섭다.
여보, 나 눕고 싶어.
여보 옆에 게임기도 있어.
미쳤어.
와. 어, 진짜 좋다.
그치.
어, 아, 진짜 여기 살고 싶어.
편안하지.
저기 좋은데? 오.
오, 게임 엄청 많아.
어. 네.
헤이! 와, 이거 진짜 나 초등학교 때 이 버전으로 게임했는데. 어, 여보, 키가.
시작! 오! 오,
어! 어, 뭐야!
우와, 더블 케이요? 에어컨 틀었나봐. 뭔가 시원해. 밖이 시원하구나. 여기에 피크닉 이런 바구니도 있고, 여기가 밖에서 그림 그리라고 모자인가? 이런 게 있는데 이거 들고 나가야겠다. 이거야.
아, 나 바람.
찍고 싶긴 해.
노을 저기 너무 예쁘다. 이제 예뻐지는 시간이야. 이 집 색깔.
와, 지금 대박이다.
예뻐? 잘 나와?
엄청 잘 나와.
그러면 이제 그림 그릴 준비를 한번 해볼까?
사진은 안 찍어도 돼?
사진 찍을래. 동영상. <laughs> 그림 그리러 갈까요? 네. 금귤 따기.
금귤 보여줄게.
그래, 금귤 한번 진짜로 따보자. 쪽 몇 개만. 어차피 많이 안 먹었어. 이게 원래 그냥 이렇게 쬐끄만 거 따서 먹는 건가? 따서 먹으라 했어, 익은 거는.
응. 이거 하나 따줘.
어떤 거야?
그, 어, 그거.
이거?
어.
어, 귀엽지? 여보, 잠깐만. 와, 향기 좋은데, 근데?
어, 이거 썩었어.
<laughs> 아, 그거 말고 다른 거. 이게 좀 주황 색깔, 진한 주황색인 게 익은 게 아닐까?
여기 있다.
아, 역시 이 색깔 되니까 진짜 예쁘다. 오, 괜찮은데요? 예쁘다. 그림 조금 그리다가 갈치조림 먹을까?
음, 그래도. 아니면 사진만 찍고.
우와,
우와.
진짜 많아. 그죠? 이렇게도 있고요. 네. 여기에 두고 그림 그리는 것 같아요. 여기 집 이거 이거 따도
뭐 가만히 있어야 돼.
비행기, 비행기랑 같이 찍어줘.
감. 비행기 안 나와 어차피.
네.
약간 난 그 골목길에서.
응. 저희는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는데 진짜 예쁘다. 오, 저게 왜 저렇게 크다니. 우와.
저런 거 딱 오름에서 봐야 되는.
약 삼백.
난 꼬리 있잖아. 아시아. 저기 졸인 사람 먹을까?
응.
와.
나는 하루도 쉬어본 적이 없네.
응. 어, 근데 여기 조금만 더 여름이면 더 좋았겠다. 너무 추워가지고. 여기 집이 있나? 새 집이?
그런가 봐.
어머,
얘네도 스테이 갤러리인가 봐.
어머, 어머. 저기 어디 집이 있나 봐. 가진 건 지금 또. 큐브가 들어가도 엄청 넓네.
그래?
어. 오!
아, 좋은데? 어, 좋아. 아니, 여보는 무조건 돼.
어, 주사위니까 나도 했어.